이제 나이 들수록 내려놓아야 할 게 있다면은 저는 그걸 척심이라고 봐요. 잘난 척, 있는 척, 아는 척, 자기가 젊었을 시절에 경험한 것들을 가장 합당하고 좋은 방법이라고 자기도 모르게 믿는 것 같더라고요. 말이 많아지는 거, 그 아주 성가시거든요. 나이 들어서도 뭔가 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마련을 해두고 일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. 나이 들어갈수록 이게 사람들이 이상하게 고집스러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이 나이 든 사람들이 고집스러워 가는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자기가 젊었을 시절에 경험한 것들을 그게 가장 합당하고 좋은 방법이라고 자기도 모르게 믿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다른 거를 잘 모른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요즘 부모들이 이제 자녀들에게 좋은 학교를 가야 된다고 막 이렇게 밀어붙이는 경우를 이렇게 보면은 옛날 못 먹고 못 살던 시절에 그 부모들은 공부를 하는 것으로서 중산층의 진입을 성취한 사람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네들의 이제 경험 속에서는 공부를 잘해야만이 잘 살 수 있다. 공부를 잘해야만이 상위로다가 올라갈 수 있다. 이런 것들이 꽉 쟁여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다른 것을 허용하지 않고 공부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. 응? 죽기 살기로 해야 돼. 이제 헝그리 정신이 있어야 해. 뭐 이런 식으로 이 나이 든 사람들이 이게 좀 오픈 마인드로 두루두루 다른 더 좋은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흡수를 하지 않고 자기가 경험한 것이 합당하고 타당하고 그것이 정답이다 이렇게 여기기 때문인지 자기가 아는 바를 너무 강조하고 고수하고 그거를 강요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말이 안 통한다고 아우성이거든요. 그래서 이 나이 든 사람들이 아주 조심해야 될 게 내가 경험한 것을 가장 좋은 걸로 여기지 않도록 하는 거, 그게 아주 중요해요. 그리고 이제 말이 많아지는 거, 그거 아주 성가시거든요. 자기가 인생을 살아봤더니 이러이러하더라. 그래서 이게 자칭 뭘 많이 아는 경험자 또는 지혜를 가진 자 이렇게 스스로 그렇게 처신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 요즘 새롭게 쏟아지는 정보들이 얼마나 많아요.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이 자기 경험치나 자기가 아는 거를 너무 내세우지 않고 조금 한 발 뒤로 물러서서 빙긋이 웃거나 좀 기다리거나 바라보는 이런 자세를 꼭 가졌으면 좋겠어요.
이제 나이 들수록 내려놓아야 할 게 있다면은 저는 그걸 척심이라고 봐요. 그럼 이 척심이 뭐냐면은 잘난 척, 있는 척, 또 뭐 아는 척, 왜 이렇게 이런 척심을 발동을 하는지. 좋은 이야기도 우리가 한두 번이지 반복해서 들으면은 지루하거든요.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이제 말이 많아지는 것도 아는 척, 또 왕년에 잘 사는 척, 뭐 이런 건데, 사실 왕년에 한때 뭐 잘 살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. 응? 그러니까 이 척심, 응? 이런 걸 내려놓고 이제 정갈하게, 응? 또 겸손하게 뒤로 한 발짝 물러서는 게 이 연세 드신 분들이 취해야 할 덕목이라고 봅니다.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보니까 못 먹고 못 살던 시절에는 이제 살기 위해서 막 늙어서도 일을 해야 되고 뭔가 재테크도 해야 되고 신경 쓸 게 많은데, 그런 게 다 갖춰지니까 도리어 이제 이 무료해야 하는 게 우리 사회의 문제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럴 때 저는 어떤 매슬로우라는 심리학자의 우리 5단계설을 떠올리거든요. 이제 제가 아까 말했던 모든 것을 어느 정도 이룩했고 갖춘 분들은 이제 이런 1, 2, 3단계는 다 넘어선 분들이거든요. 이제 그러면 4단계가 뭐냐 하면은 존경의 욕구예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우러러 보도록 또 찬사를 보내도록 사는 게 필요해요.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뭐 봉사도 한다든가, 응? 또는 조금 더 근사한 일을, 응? 한다든가 이런 거지요. 근데 이제 60, 70대가 되면은 남이 존경해 주는 것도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고, 그것보다 이제 죽을 때가 이제 가까워오기 때문인지 조금 더 나은 가치의 의미나 보람, 이제 이런 것들을 자기 실현이라 그래요. 그러니까 남이 알아주든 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실현해보고 싶겠다. 정말 좀 더 의미 있는, 조금 더 가치 있는 거를 한번 추구하거나 열중해보겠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이 돼야 되거든요. 근데 어떻게 된 건지 우리 사회는 많은 분들이 3단계에 이제 머물러 있으니까 전진할 때를 못 찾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는 상위 가치를 모색해야 되는데, 그거는 각자 자기 취향에 맞게, 응? 자기 가치에 맞게 하는 게 좋습니다.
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요, 떳떳해야 돼요. 응? 일단 자기가 떳떳해야 되는데, 이제 어떻게 해야 떳떳해지는 거냐 하면은 이 사람들마다 다 포지션이 있거든요. 위치. 그러니까 누구의 아내 또는 누구의 부모 또는 누구의 며느리 또는 주변 사람들의 이웃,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나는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내 위치가 매번 달라지죠. 자기에게 부과된 갖가지 그 위치에 따른 역할이 있어요. 그 역할을 잘 이렇게 점검하셔서 내가 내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가. 만약에 충실히 하고 있다 그러면은 주변에서 뭐라 그러든 말든 내 스스로가 당당하고 떳떳한데 뭘 신경 쓰겠어요. 자꾸 남의 눈치를 보게 된다면은 내 위치에 걸맞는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, 이제 이거를 따져보고 그 역할을 소홀히 하고 있으면 그것부터 하시라는 얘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주변에서 어쩌고 저쩌고 해도 별로 개의치 않을 수 있는 배포 이런 게 생기게 마련이에요. 예, 그래서 떳떳하면은 당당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봐요. 또 하나 이제 첨언하자면은 없으면 없는 대로 담백하고 조촐하게 살지 이 많은 거를 구비하려고 애쓸 거 없다는 얘기예요. 조촐하게 살고자 하면은 많은 게 필요치 않고 또 뭐 남 눈치 볼 거 없다는 얘기예요. 예. 50대에 이제 피크를 치고 60대 이제 되거나 이러면은 이제 이렇게 좀 밀려나는 세대거든요. 이제 이럴 때 뭔가 이렇게 씁쓸해 한다든가 뭔가 인생을 잘못 사는 듯이 이제 자꾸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 부정적 사고나 또는 우울한 이 사람이 되어요. 근데 이러면은 주변에서 자꾸 이게 신경 쓰고 가까이 했다가는 이 우울함이 오염될까 봐 이렇게 싫어들 해요. 그러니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우리가 어떤 정신을 갖는 게 좋으면, 그래, 잘 살았어도 지나가면 또 못 살았어도 지나가면 다 그게 그거지 않느냐. 그러니까 어쨌든 이 정도 산 게 참 다행이다. 더 나빠지지 않은 게 감사하다. 이렇게 이 지금 현 상태에 대해서 툴툴거리거나 아쉬워하기보다는 그래, 이 정도 한 것도 선전했다. 다행이다.
이 정도도 감사하다, 이렇게 감사하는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아주 중요해요. 이 시간이라는 게 막 일을 할 때는 잘 가지만 일을 놓고 나면은 이 무료해지잖아요. 그러면 이게 자기도 모르게 입이 꽉 다물어지고 얼굴이 굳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 들어서도 뭔가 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마련을 해두고 이제 그런 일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. 뭐 돈 버는 일이 아니면은 취미생활, 그래서 뭔가 자기가 열중할 수 있을 때 이제 남들 눈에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또 초라하게 보이지 않으니까 뭔가 열중할 수 있는 일, 하고 싶었던 거를 이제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거든요. 그래서 이 연세가 드실수록 그래, 이 정도인 것도 참 감사하고 다행이다. 또 뭔가 그동안 밀쳐두었던 거를 이참에 하면 좋지 하고 열심히 열심히 하면은 남들 보기에도 상당히 이 보기 좋다는 얘기예요.